대장부는 중후함에 처하지 얄팍한 곳에 거하지 않는다. 그 참된 모습에 처하지 그 꾸며진 곳에 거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한다. 노자의 목소리로 듣는 도덕경 305쪽. 가장 높은 단계의 선비는 도를 들으면 그것을 성실하게 실천하지만 중간 단계의 선비는 도를 들으면 반신반의하고 가장 낮은 단계의 선비는 도를 듣고서도 그것을 크게 비웃어 버린다. 노자의 목소리로 듣는 도덕경 329쪽. 내 안에는 항상 선과 악이, 성실함과 나태함이, 이기심과 이타심이 공존하며 싸우고 있다. 인간은 누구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고 있다. 그런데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이유는 삶의 기준이 없어서다. 이제 삶의 기준을 세우자. 당신이 뭔가를 할 때 고통스럽지 않다면 의심하고 점검하라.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노자가 말하는 이것인지 저것인지. 저것이면 저쪽으로 던져버리고 이것이면 내 쪽으로 취하자. 이것만 바꿔도 인생이 성공한다.
안녕하세요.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 오늘도 줄넘기를 하러 나왔다가 밖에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지하주차장에 내려와서 책도 좀 보고 긍정확언 영상도 찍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너무 고민이 됐어요. 잠바를 입고 나와야 되나 아니면 이제 긍정확언을 아침에 책을 읽고 좀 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책 읽고 있어요. <laughs> 근데 지하 주차장이니까 앉아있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책을 딱 펼쳤는데 그 노자의 도덕경 이야기하면서 이것과 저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내가 취해야 될 게 이것이고 취하지 말아야 될 게 저것이었죠. 저것은 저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게으름, 나태함, 그 다음에 쾌락. 딱 누가 들어도 아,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라는 건 다 이것이었어요. 하지만 실제 행동할 때는 저것을 다 하고 있었다. 근데 심지어 이것 아니면 저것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2페이지 가까이 쓰거든요. 근데 이제 한 페이지 정도 좀 더 읽고 난 다음에 아니 이거 다 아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쓴 거야 라고 했는데 그때쯤 딱 그 말이 나와요. 분명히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길게 썼냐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너무 뜨끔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그런 문구가 나와요. 아, 지금 제가 <laughs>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그것은 저것이고, 아, 이렇게 내가 다 알고 있었는데도 행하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것이래요. 진짜 너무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laughs> 민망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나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이유는 날이 갑자기 너무 추워졌잖아요. 오늘 외부에는 두 번이나 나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그 추위에도 불구하고 저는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물론 당연히 귀찮고 밤에 잠을 잘 못 자는지 목이 지금 어디가 좀 덜 돌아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줄넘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줄넘기만 하러 나왔다가 너무 추웠잖아요. 책을 안 읽고 긍정확언만 하고 들어갈 수 있는데 웹툰을 보는 대신 책을 읽고 긍정확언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두 번 선택했네요. 잊지 않고 꾸준히 하루 10분, 줄넘기도 1000개 뛰면 진짜 10분 되거든요. 1년째 되는 날 저의 변화가 누가 봐도 확연하게 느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 긍정확언은요. 저는 미덕의 보석을 갈고 닦는 백만장자입니다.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 내일도 만나요. 안녕.